제삼의 물결이란 단어는 이제 모두에게 익숙할 텐데요. 산업시대를 넘어 정보화 사회라는 새로운 물결을 일으킨 데에는 자동화가 큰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회사 싸이몬은 바로 산업 자동화의 선봉에 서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무리 자동화가 되었다 해도 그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은 역시 사람이라는 사실이 아이러니한데요. 열정과 재미로 회사를 함께 만들어간다는 싸이몬의 직원들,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싸이몬의 하드웨어 연구실. 이분은 아까부터 기계를 붙잡고 씨름하고 있는데요. 말붙이기가 미안할 정도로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엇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 연구가 한창이신데 어떤 걸 지금 실험하고 계세요?
아, 지금 노이즈 신뢰성 실험 중인데요. 저희 제품은 일반적인 환경이 아니라 공장에서와 같이 열악한 환경에서 정상 동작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환경을 미리 구성한 후에 실험을 하곤 합니다. 자동화 시스템이라는 특성 때문에 하나의 오작동이 자칫 잘못하면 이제 큰 인명피해를 불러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험을 하나씩 하나씩 다 거친 후에 제품이 출시되고는 합니다. 이런 고신뢰성 제품을 개발하는 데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이것이 곧 회사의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된 싸이몬은 독자적 기술력으로 지멘스, 미쓰비시 전기 등 세계적 기업과 당당히 경쟁하는 대한민국 대표 산업 자동화 전문 기업입니다. 분야의 희소성 탓에 사업의 시작이 쉽지 않았다는데 싸이몬은 어떻게 설립됐나요?
대기업에서 그 자동화 시스템 분야에 관련된 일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아, 근데 아, 그런 이후에 그 산업 자동화 시스템 분야에만 그 특화된 어떤 그 글로벌 기업을 만들기 위해서 그 퇴사 후에 그 회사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특히 그 우리 그 산업 자동화 분야에는 그 세계적으로도 중소기업이 토탈 자동화 시스템 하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에, 초기에는 그 메이저 기업과의 어떤 경쟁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난관을 극복하고 그 세계적인 기업과 아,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싸이몬의 주요 제품으로는 공정 및 시스템 통합 관리용 소프트웨어, 피엘씨, 터치패널 제어기기, 산업용 판넬 피씨, 자동화 시스템 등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우리에게는 좀 생소하죠? 이 제품들은 어떻게 사용되고 있나요?
저희 회사는 인공지능을 갖는 소프트웨어와 산업용 자동화 기기를 국산화하여 글로벌 기업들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장 자동화, 빌딩 자동화, 단위 기계 장비, 국가 기반 시설의 상하수도 환경시설, 그리고 전력 에너지 관련 산업시설의 필수적인 장비로 범용성 개방형 토탈 솔루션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싸이몬은 산업 자동화 토탈 솔루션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 타사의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기술을 개발해냈다고 하니 대단하죠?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한국농어촌공사를 비롯한 국가공공기관 및 지방자치단체의 건물 자동 제어, 환경시설 자동화에 기여하고 있으며 사업도 확장되어 창원지사와 미국 현지 법인까지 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업 이래 십오 년 연속 매출 신장 및 흑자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니 정말 안정적인 기업 맞네요. 아니, 환자복을 입은 사람들도 보이고 여기는 병원? 산업 자동화 회사와 병원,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혹시 뭐 하시는 중이세요?
아, 저 지금 회사에서 건강검진 받으러 왔거든요. 저희 회사는 이렇게 특정한 병원을 지정해서 다양한 항목에 걸쳐서 꼼꼼하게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게 해줬어요. 개인적으로 하면은 비용 부담이 클 수도 있는데 회사에서 전액 다 지원해주니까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종합 건강검진 비용을 회사에서 전액 지원해주는 덕분에 직원들은 모두 열심히 건강검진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싸이몬 직원들 건강만큼은 확실하겠죠? 이번에는 회사 안으로 가서 직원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모두 열심히 업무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젊은 직원들이 유난히 많아 보입니다. 회사 분위기도 좋은 것 같은데 어떤가요?
저는 입사한 지 오 개월 된 신입사원인데요. 보시는 대로 <laughs> 젊은 직원들이 많아서 분위기가 밝고 유연한 편이에요.
신입사원의 이야기에 이어 이번에는 회사 사정을 잘 아신다는 부장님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네, 싸이몬의 장점이라, 음, 우선 맛있는 식단밥, 그다음에 인자하신 사장님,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 직원에 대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직원이 열정을 가지고 있어도 그 열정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는다면은 어, 무용지물이거든요. 근데 이 싸이몬은 그런 열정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어, 아주 빠른 의사결정 라인, 그다음에 권한 위임을 통해서 그 직원들이 개개인의 소신껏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죠. 또 그 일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이 싸이몬은 그 결과가 회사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듬직한 싸이몬을 믿을 수가 있는 거죠.
탁 트인 전망. 요즘 이런 옥상 공간을 활용하는 회사들이 늘고 있는데요. 싸이몬도 직원들을 위해 이렇게 휴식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여직원들의 이야기가 한창인데요. 육아휴직을 끝내고 복직을 한 김지훈 팀장도 보입니다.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을 텐데요.
저는 삼 개월 산후휴가 쓰고 십이 개월 동안 육아휴직을 완벽하게 써서 십오 개월을 쉬고 왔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은 솔직히 사람이 그렇게 많은 인원, 인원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 결혼으로 인해서 회사에 손해가 갈 수도 있는데 저를 믿어주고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제가 다시 복직해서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실적으로 음, 다른 회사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그쵸, 육아휴직까지 하고서 다시 복귀하기 쉽지 않은데 저를 끝까지 네, 믿어주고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또 지금 제가 제 능력을 인정받는 것 같아서 네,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검진이나 기본적인 복지 외에도 횟수 제한 없이 직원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제주도 휴양시설 등 모든 직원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복리후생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일이 한창인데요. 자동화에 쓰이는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완성하는데 짧게는 삼, 사 개월, 길게는 몇 년이 걸리기도 한답니다. 인내심과 끈기가 강해야 할 것 같은데요. 여기 일에 한창 재미가 붙고 있다는 한 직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취업 준비 중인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말일까요?
지금 개발하고 있는 소프트웨어는 에이치엠아이 소프트웨어고요. 산업용 피씨에 들어갈 제품입니다.
이, 지금 개발 계획 일정은 약 육 개월 정도 소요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쪽 업계 삼 년 동안 일을 하고 있는데 요즘 들어 부쩍 재밌는 일들이 많습니다. 개발을 하면서, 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도 많지만은 제가 개발한 내용이 이제 모양을 갖춰가면서 보는 것도 즐겁고요. 근데 기술을 배우면서 그 이제 제 실력이 느는 것도 재밌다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들어오게 될 회사의 후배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하고 싶은 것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쪽 업계에서 요구하는 것도 그런 거지만은 이- 적성이 있어야지 일도 재미있고 자율성도 높아져서 회사 전체에 높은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성에 맞는 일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곳도 없을 텐데요. 회사의 생각도 같을까요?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상을 들어보겠습니다.
기술연구 분야에서는 전기, 전자, 컴퓨터공학 등 관련 분야 전공자들이 유리합니다. 직원들 대부분이 전공자가 많고요. 아무래도 관련 지식 없이는 단시간 내에 근무에 적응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영업, 관리, 생산 부분에서는 특별히 전공자로 제한하진 않습니다. 대기업에 비해 인지도가 부족해 좋은 인재를 만나긴 쉽진 않지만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자세로 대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원합니다. 그런 인재를 충분히 대우해 주는 것이 회사의 방침이기도 하고요.
독자적인 기술로 빚어낸 단독 브랜드로 자동화 물결의 중심에 우뚝 솟아오른 싸이몬. 대한민국을 넘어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 오늘도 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아, 토탈 자동화 시스템을 하는 회사는 어, 국내에서 우리가 유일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기술 개발을 하면 어, 당연히 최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최고가 되기 위한 열망과 어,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요새 젊은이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지 않으면서 최고가 되려는 것은 어, 욕심에 불과합니다. 부디 많은 청년들이 어, 최고가 되겠다는 꿈을 갖고 열정적인 노력을 하기 바랍니다.
독립적인 기술 개발로 산업 자동화 분야에서 글로벌 기업들과 나란히 어깨를 겨루는 회사. 직원들에게 기본적인 복지는 물론 기술력 향상과 성취감까지 주는 회사. 거센 물살을 타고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는 회사, 싸이몬. 새로운 물결의 중심에선 그 역동적인 현장이 함께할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싸이몬을 통해 우리에게 조금은 생소한 산업 자동화 분야에 대해 알게 됐는데요. 회사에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면 곧 국내 최고가 된다는 말에서 진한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싸이몬에서는 매년 공채 및 수시 채용이 있다고 하니 적성에 맞는 분들은 미리 확인하셔서 기회를 꼭 붙잡으세요. 거대한 물결도 시작은 작은 포말 하나입니다. 그 포말이 되어 새로운 물결의 중심에 서보는 일은 어떠신가요?